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하리입니다. Cái này tên gì? Giả viên à? 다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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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빈 식당. 여기 다빈 식당.
메뉴.
이거 짬뽕.
하나로 같이 먹어요.
같이 나눠요.
일단은 하나만 시켜볼게요.
근데 이거는 이거 가격 왜 달라?
이거는 껍데기잖아요. 그러면 이거 더 커요. 양이 더 많아요.
아,
이거는 그냥 보통 짬뽕. 네.
Chị ơi.
맛있는데 양이 너무 많아서
못 먹을 것 같아. 많아.
네, 친구랑 같이 오면 같이 먹어요. 맞아요. 여기는 1층 공간이고 2층도 있습니다. 너무 시원해요.
여기 2층 있지?
네, 2층 건물이죠. 2층도 있습니다. 음식도 왔습니다. 오늘 메뉴는 짬뽕. 와, 큰 새우 하나 있어요.
여기 많아. 이거 많아.
제가 한국 식당에 올 때 제일 좋은 것은 뭐냐면 물 공짜 주는 거 제일 좋아요. <laughs> 두 번째는 반찬도 공짜로 많이 주니까 편하게 먹을 수 있으면 좋죠.
봐봐, 진짜 많아.
진짜.
둘이도 못 먹어. 대박.
역시 짬뽕.
이야.
언니 먹어봐봐요.
정말 되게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빨리 먹어요. 네. 손님 또 오네요. 여기 유명하니까 손님 많이 오죠.
대박. 아, 잘라, 잘라.
국물 좋아?
짬뽕 먹을 때 제일 좋은 거는 국물이죠.
어.
국물 제일, 제일 맛있어요.
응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이거 좋아. 이거 좋아. 다리 이거 좋아요.
이거 한국말로 뭐라고 하죠? 홍합, 홍합, 홍합 맞아요. 맛이 어떠세요?
진짜. 응. 너무 매워.
아, 언니한테 매워요?
근데 좋아. 응.
좋아해요? 매운 거 좋아해요?
응, 좋아해.
좋아요.
진짜 이거는 부들부들해요.
음,
싱싱해요. 이거 먹어봐요.
면은 진짜 길다. 짱이에요?
대박.
짱이에요?
응.
국물은요?
이 국물 너무 어떻게? 꿀맛.
아, 꿀 맛있죠?
어, 이거 진짜 좋아.
네.
매워. 하리 스타일.
하이리스타예요.
응. 빨리 먹어요. 김치 너무 맛있어요. Em ăn nhiều nữa.
언니 다 먹었어요?
어, 정말
깨끗하게 먹었어요.
깨끗하게, 깔끔하게.
아, 너무 매워요. 짱짱. 다 먹었어요. <laughs> 여러분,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지금 안녕. Tạm biệt.
여러분, 여기 <laughs> 모토 모태입니다.
정말 너무 좋아.
너무 맛있어.
에이, 여기 갈 수 있어. 다리 갈 수 있어.
다 봐요.
응.
<laughs> 언니 도둑 아니야?
아,
도둑? 도둑 아니요? 너무 커요.
정말.
와, 언니 다리 진짜 길다.
이, 아니야.
와우.
할 수 있어. 주세요. <laughs> 나중에 부자 되면 살 거예요.
많이 비싸죠, 이거는?
<laughs> 아, 비싸. 가자! 우리 가자!